검색 광고를 운영 중인 마케터라면 어떤 키워드를 넣어야 할지, 문안은 충분히 설득력이 있는지, 랜딩 입찰 등 운영 전략은 적절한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. 구글 AI Max의 등장으로 그 고민이 줄어들겠습니다. AI Max란 기존 검색 캠페인에 추가되는 AI 기반 자동화 기능으로 기존 검색 캠페인 설정 화면에서 toggle을 활성화해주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키워드 자동 생성 및 확장. AI Max의 검색어 일치 기능을 사용하면 랜딩 URL 및 광고 애셋을 분석하여 새로운 키워드를 자동으로 발굴합니다. 이제 키워드 플래너에서 새 키워드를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관련성이 높고 실적도 우수한 검색어를 빠르게 찾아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광고 문안 자동 생성. 검색 광고에서 클릭 유도를 위한 문안 작성은 중요하지만 쉽지 않은데요. 텍스트 맞춤 설정 기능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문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성과가 우수한 문안을 우선으로 노출함으로써 사용자 의도에 맞는 빠른 최적화가 가능합니다. 셋째, 최종 URL 자동 선택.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에이아이가 파악해서 해당 사용자를 사이트 내 가장 적합한 페이지로 연결해줍니다. 이에 키워드별 유알엘을 따로 지정하지 않아도 더 높은 전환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구글 내부 테스트 결과 AI Max 캠페인은 확실한 성과 향상을 보였는데요. 운영 리소스는 줄이고 성과는 끌어올리는 이상적인 해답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나 도입 초기 단계인 만큼 테스트 운영을 통해 신중히 접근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.